전국의 모든 집을 소개하는 저희 마이홈즈와 함께 더욱 쉽고 안전하게 내 집 마련해보세요. 오늘 소개할 곳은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실입주금 200만원, 교통 너무 좋은 3룸 신축빌라입니다. 화이트와 그레이톤 컬러가 깔끔하고 무드 있는 인테리어로 넓은 거실창은 실제로 건물 간의 거리가 멀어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주방은 수납장이 넉넉하고 냉장고 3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구조 동선 깔끔하겠네요. 이곳은 4호선 역세권으로 지하철 이용하기 좋고 버스 정류장, 안산버스 터미널과 고속도로가 가까워 교통이 아주 우수하며 인근의 농수산물 도매시장, 홈플러스, 백화점, 공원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로 만족도 높은 주거지입니다. 실입주금 200만 원으로 학군, 생활권, 교통까지 너무 편리한 신축빌라 내 집 마련해보세요.